캐릭터 귀속 골드를 좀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그 원정대 귀속이 아닌 캐릭터 귀속 골드로, 네, 이건 거래도 불가하지만 원정대 내에서 다른 캐릭터가 사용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. 네, 바로 오늘 밤 네, 아홉 시부터 골드꺼비 이벤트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좀 사 주간 좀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. 누군가는 또 계속 꽝만 나오는 그런 분들도 또 계실 수 있잖아요. 스물네 번 다 꽝만 나올 수 있고 해서 저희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천장 개념도 추가를 했습니다. 보석 조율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좀 추가하기로 했습니다. 대신에 이렇게 조율로 변환한 보석을 다시 거래 가능한 기존 보석으로 변환하실 때는 쿨 타임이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즉시 변환하실 때에는 약간의 좀 비용이 소모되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네, 그 십 컵 보석하고 십 작 보석 간의 가격 차이가 존재하는 점을 저희가 좀 일부 고려해서 십 컵 보석 한 개당 네, 팔렙 보석 한 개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당 일 회 부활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멸 기능 부활하실 수 없고요. 개인이 실수로 사망했을 때에만 딱 일 회 부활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좀 하면은 피로도도 완화되고 난이도 부담도 함께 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출시된 카제로스 종막 같은 경우에는 더 퍼스트 난이도에서는 일 회 부활 기능은 뭐 이용하실 수는 없고요. 하드는 어느 정도 좀 난이도가 있는, 노멀은 뭐 하드에 있는 기믹을 더 쉽게 바꾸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저희가 또 일부 기믹 같은 건 좀 과감하게 삭제를 해서 네, 결과적으로 노멀은 스트레스 없이 부담 없이 즐기고 성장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더 퍼스트 같은 어떤 선발대 분들을 위한 도전적인 난이도도 저희가 계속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새롭게 준비 중인 시스템도 있습니다. 그럼 이런 거를 좀 더해서 카제로스 종막이 모든 유저분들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종막대 계승 예상하신 분들 많던데 일단 종막대 계승은 없습니다. 일 막부터 삼 막에 대한 난이도를 좀 조정할 계획인데요. 이후 종막도 저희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노멀 난이도 위주로 해서 일부 기믹과 패턴 좀 조정해서 전투에 소요되는 시간 자체도 좀 줄이고 스펙것도 좀 낮추는 것이 tripod level up하고 영웅 가계설을 좀 삭제할 예정입니다. 천육백이십까지 구간은 사실 지금 비용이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한 재료 완화는 저희가 좀 확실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가장 큰 좀 부담이 되고 있는 일 회 부활 기능, 일 막에서 삼 막까지 어떤 난이도 조정, 뭐 시간 끄는 어떤 그런 패턴이나 불쾌감 같은 거, 그리고 천육백이십까지 재료 완화 여기까지는 저희가 좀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오월 안에 좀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 년에 두 개의 엔드급 레이드랑 강습 레이드라든가 뭐 컴포트한 레이드를 좀 섞어서 출시하는 게 제일 좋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레이드의 출시 빈도 자체는 지금 정도 수준을, 수준을 좀 유지하더라도 수직으로 위로 이제 쌓아 올리는 엔드급 레이드는 뭐 일 년에 한 두 개 정도로 좀 줄여서 성장이나 좀 학습 피로도를 낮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미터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저, 저희 게임 좀 지금 많이 딱딱해진 상태인데 경직되게 만들 수도 있고 뭐 자칫 또 게임이 더 고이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런 시스템들이 없어도 저희 게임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계속해서 게임을 좀 다듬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부 구조 개선이 포함된 어떤 밸런스 패치가 현재 대기 중에 있고요. 그리고 머지않은 시점에 패치가 나갈 예정입니다. 여홀라 발매 시점 기준으로 서포터 개선이 포함된 패치가 좀 함께 진행될 계획이 있습니다. 저희가 좀 강습 레이드를 좀 연장해서 좀 운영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사 주 좀 연장을 해서 좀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. 그 하드 난이도에 있는 영웅 상자도 같이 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즌의 카드를 구하기 어려운 문제가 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런 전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따상 같은 데 추가한다든가 해서 인게임으로 좀 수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더 무기의 엘라엘라 비용은 저희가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. 내일부터 핫딜샵도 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핫딜샵 진행되는 내일부터 이제 다음 주 정기점검 전까지 진행되는 핫딜샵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병탁 팀장님 얘기도 꾸준하게 좀 올라오는데 그 병탁 팀장님 더 이상 그 경제나 성장 쪽을 담당하고 있지 않습니다. 해외 담당으로 빠지신 지 오래됐습니다. 현재는 이제 해외 담당으로서 여러 가지 한국과는 좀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그리고 해외 업체들과 협력하시면서 로스트아크를 열심히 또 개발해주고 계십니다.